안녕하세요, 톡깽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EXS X10이라는 제품인데요. EXS X10을 만드는 우성음향이라고 하면은 바로 교대역에 있는 그 이어폰샵을 운영하는 회사로 유명합니다. 최근에 공격적으로 제품을 출시하고 있는데 10과 1호, 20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. 특히 1호 평은 제일 평이 좋다고 하는데요. 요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1호 제품은 아니고요. 10 제품으로 세 개의 시리즈 중에 제일 막내격인 제품입니다. 일단 제품을 한번 개봉을 해보자면요. 박스는 이런 식으로 특이한 점은 없고요. 제 제품은 로즈 골드인데 총 4개의 색깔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일단 열어보겠습니다. 열면은 안쪽에 이렇게 보증서랑 플라스틱 박스로 들어있는 걸 알 수 있고요. 근데 <laughs> 서비스 규정이 두 개 들어있네요. 상관없을 것 같고요. 보시면은 실리콘 ear cap이랑 폼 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이어폰을 들어있고요. 그리고 이 파우치도 들어있습니다. EXS10의 가장 구성품 중에 마음에 드는 거는 이 두 개예요. 바로 메모리 폼 팁이랑 파우치인데요. 파우치를 먼저 보시다면은 이런 파우치인데 소니에 들어있는 파우치랑 좀 비슷한 형태예요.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꽉 물려가지고 열기 힘들 정도로 되어 있는데, 조금 마음에 안 든다는 점이 있으면은 바로 요 부분 보시면은 약간 마감이 안 좋아요. 보시면은 이게 좀 빼고는 전체적으로 마음에 들고요. 그리고 또 열기가 조금 힘들게 열게 돼 있어요. 나쁘지는 않은데 너무 힘들다 보니까 이게 좀 쓰기가 꺼려지는 느낌이 약간 있긴 있어요.
그리고 뭐 메모리 폼을 보시자면은 메모리 폼은 기존 메모리 폼 팁이랑 똑같아요. 이렇게 꼬부렸다가 이렇게 점점점 알아서 복원되는 이런 폼 팁이고요. 뭐 고급형에만 요즘에 들어가고 있는데 요즘 저가형에도 좀 약간 들어가는 형태예요. 뭐 그래도 뭐 안 들어가는 것보단 낫죠. 저는 개인적으로 이 두 개의 그 구성이 마음에 들었습니다. X10을 한번 살펴보시자면은 이렇게 좀 하우징이 좀 컴팩트한 하우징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좀 디자인이 예뻐요. 생각보다 이쁘고, 그리고 줄을 잘 보시면은 이렇게 영상에선 잘 안 보이는데 이게 꼬임줄로 돼 있어요. 이 꼬임줄이 좋은 이유가 아무래도 노이즈가 조금 적게 낀다고 하더라고요. 저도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이론적으로는 그렇다고 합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마이크랑 그 통화 및 그 재생 버튼이 있고요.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Y잭은 이렇게 마감이 잘 돼 있는 편이에요. 마감이 잘 돼 있고, 또 그 이어폰 플러그는 I자 플러그로 돼 있네요. I자 플러그로 돼 있고 이쪽도 마감이 잘 돼 있는 편입니다. 뭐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디자인도 화이트랑 로즈 골드로 돼 있어서, 제 제품만 그렇죠. 어쨌든 화이트랑 로즈 골드로 돼 있어서 좀 제품이 되게 예뻐요. 보시면은 되게 예쁘고, 그리고 아무래도 그 매니아층보다는 그 소비자들을 일반 소비자들을 겨냥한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. EXS X10을 이제 청음을 해볼 건데요. 청음 방법은 플레뉴 D로 할 거고요. 뭐 주의할 점이라면은 이 아랫면에 그 L하고 R이라고 알파벳이 써 있어요. 보시면은 잘 안 보이시는데 어쨌든 이쪽에 써 있습니다. 써 있는데 그거에 맞춰서 오른쪽과 왼쪽에 귀에 잘 꼽아주시면 됩니다. 청음은 처음에는 아이유 노래로 한번 청음을 해볼게요. 보시면은 23으로 이게 음이 조금 조금씩 바뀌네요. 아무래도 aging이 안 돼 있는 것 같은데, 보시면은 좀 들어보시면은 그 저음이 조금 강한 편이에요. 다른 제품보다. 뭐 다른 아이유 노래도 한번 들어볼게요. 너의 의미. 뭐라고 해야 될까? 그 다이나믹 이 제품이라서 그런지 그 팍 퍼지는 느낌은 들지 않아요. 고음에서 그런 느낌은 들지 않고요. 약간 음이 둥글둥글 해야 될까 그런 느낌이 듭니다. Saturday Night 한번 들어볼게요. 예, 확실히 좀 저음이 좀 강한 편이고요. 좀 음색이 좀 특이한 편이에요. 이걸 말로 설명을 할 수가 없는데 한번 들어보시는 게 가장 좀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. 아마 이어폰 샵에서 들을 수 있다는 걸로 제가 알고는 있거든요. 한번 들어보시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습니다. EXS10에 대해서 살펴보셨는데요. 뭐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뭐 파우치도 들어있고, 뭐 메모리 폼도 들어있고, 그리고 그 디자인도 상당히 이쁜 편이에요. 일반 소비자들이 선택하기 좋은 디자인이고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그 선물용으로도 상당히 괜찮고요. 그리고 또 이어폰 샵에서 만든 제품이지만 그 다른 브랜드 제품들이랑 좀 다른 느낌이죠. 그런 느낌이 들어서 좀 뭐라고 설명하기가 좀 어려운 이어폰인 것 같아요.
일단은 한번 이어폰 샵에서, 교대역에 이어폰 샵이 있으니까 그 교대역에서 한번 들어보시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. 한번 들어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은 꼭 구입을 하셔도 되고, 그런 게 가장 나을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EXS X10 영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